하나님께서 일월 둘째 주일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창세기 십삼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애굽에서 그와 그의 아내와 모든 소유와 롯과 함께 네게브로 올라가니 아브라함에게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하였더라. 그가 네게브에서부터 길을 떠나 베델에 이르며 베델과 아이 사이 곧 전에 장막 쳤던 곳에 이르니 그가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이라. 그가 거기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아브라함의 일행 롯도 양과 소와 장막이 있으므로 그들이 그 땅이 그들이 동거하기에 넉넉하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들의 소유가 많아서 동거할 수 없었음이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사역을 하시다가 언젠가 이방 지역으로 가신 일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스스로 이스라엘 백성들만을 대상으로 복음을 전하시겠다고 그 사역의 범위를 한정을 하셨지만 이스라엘 북쪽 경계에 있는 이방인들의 도시 두로, 이 이방인들의 도시 두로로 예수님께서 조용히 방문을 하셨습니다. 조용히 방문하셨지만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이미 그 지역까지 널리 알려져 있던 터라 조용히 다닐 수는 없었습니다. 한 여인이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마가복음 칠 장에 의하면 그녀는 헬라인이고 수로보니게 족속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인에게는 어린 딸이 하나 있었는데 어린 딸이 더러운 귀신에 들려서 고생을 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소문을 들은 이 여인은 예수님을 찾아와서 딸에게서 귀신을 쫓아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을 합니다. 여인의 간곡한 부탁을 들은 예수님께서는 평소와 다르게 아주 매정한 말씀을 하십니다. 마가복음 칠 장 이십칠 절 말씀 우리 한번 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말씀이 꼭 대통령 선거에 나와서 엉뚱한 말을 하면서 점수를 깎아먹는 후보들 같이 누가 들어도 예수님께서 말실수한 것처럼 보입니다. 귀신 들린 딸 가진 그 어머니의 가슴에 대못을 박는 표현입니다. 예수님의 매정한 말을 들은 여인은 그러나 포기하지 않고 다시 예수님께 간청합니다. 마가복음 칠 장 이십팔 절도 우리 같이 봅시다. 시작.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예수님은 자신의 사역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한정되어 있으니 이방인은 도와줄 수 없다는 그 원칙적인 말씀을 아주 싸가지 없이 하셨습니다. 정말로 여인을 모른 척 하려고 하신 것은 물론 아니었습니다. 다만 여인의 믿음과 간절함을 확인하려고 일부러 상처가 될 수 있을 것 같은, 상처가 될 것 같은 도발적인 말씀을 하신 겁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그 선민사상에 취해 있다 보니까 이방인들을 짐승 취급했습니다. 개 취급했습니다. 상종하지 못할 사람들, 그래서 밥도 같이 먹지 않는 사람들로 이렇게 취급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가복음에서 그 여인을 향해서 개라는 표현을 쓰신 겁니다. 아주 위험한 표현이죠. 그런데 이 절박한 여인은 그 정도로 상처받지 않았습니다. 이미 귀신 들린 어린 딸로 인해서 많은 상처를 받았고 그 상처를 통해서 이 여인은 훈련되어 있었고 마음이 단단해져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그 말 한마디 그 정도 가지고 상처받을 시점은 이미 지나버린 겁니다. 여인은 예수님이 뭐라고 하시든 상관하지 않았습니다. 딸만 고칠 수 있으면 그 어떤 수욕도 참을 수 있었습니다. 여인은 개도 자녀들이 먹던 떡에 부스러기를 먹을 수 있다고 겸손하게 대답합니다. 그녀의 믿음과 그 간절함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그녀의 딸을 고쳐주셨습니다. 짐승도 주인을 잘 만나야 됩니다. 저같이 가난한 사람을 만나면 짐승도 얻어먹지 못합니다. 부자 주인을 만나면, 또 동물을 아끼는 주인을 만나면 그 짐승도 제대로 대접을 받습니다. 그렇지 않고 천대받고 잘못하면 영양탕으로 견생을 마감할 수 있습니다. 좋은 주인 옆에 붙어 있어야 개도 복을 받습니다. 사람은 두말하면 잔소리입니다. 좋은 친구, 좋은 직장 상사, 좋은 부모, 좋은 동료들을 만나서 그들 옆에 붙어 있으면 부스러기라도 얻어먹을 수 있습니다. 도움받을 수 있다는 말입니다. 돈을 벌 좋은 기회를 얻거나 취직할 기회를 얻거나 어려움 없이 공부를 계속할 수 있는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수로보니게 여인은 기회가 왔을 때 예수님이 찾아오셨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예수님 곁으로 달려왔습니다. 예수님께서 기분 나쁜 말로 여인을 밀어내셨지만 여인은 포기하지 않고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납작 고개를 숙이고 예수님 옆에 붙어 있었습니다. 예수님 옆에 버티고 있는 덕분에 그녀는 딸을 고치는 소원을 이루었습니다. 복을 받았습니다. 다윗 왕에게는 요나단이라는 생명의 은인이 있었습니다. 그 친구로 인해서 다윗은 죽을 고비를 넘겼고 나중에 이스라엘 왕이 되는 복을 받았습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복을 전해주는 복덩어리, 복의 통로가 되는 것이 제일 좋지요. 맞습니다. 그것이 제일 좋습니다. 그러나 그런 복덩어리, 복의 통로가 되는 사람 옆에 있으면, 옆에만 있어도 사람들은 덩달아서 복을 받습니다. 새해 복 받기를 원하시지요? 저도 복 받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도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복의 통로, 복이 되는 것 제일 좋지만 복을 주는 사람, 복의 통로가 되는 사람을 알아보는 안목과 그 옆에 머무를 수 있는 지혜와 인내가 있다면 우리도 복을 받을 수 있습니다. 복 받은 사람 옆에만 있어도 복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지난주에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복을 받아서 복의 상징, 복의 자체, 복 통로가 된 사람 아브라함을 살펴봤습니다. 아브라함이 복받은 비결은 창세기 십이 장 사 절에 나옵니다. 같이 읽읍시다. 시작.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칠십오 세였더라. 아브라함은 지시하는 땅으로 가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말씀을 따라갔기 때문에 복을 받았습니다. 구체적이고 분명한 약속이나 도움의 손길이 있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지도가 있던 것도 아니고 어떤 계획서가 나와 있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말씀을 따라 무식하게 순종했더니 복을 받았습니다. 아브라함의 그 순종하는 태도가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는 비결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의 복 자체가 되고 복의 상징이 되고 복의 통로가 된 아브라함 옆에서 아브라함을 찰떡같이 따라다니다가 덩달아서 복을 받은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롯입니다. 롯. 여러분 성경을 잘 보시면 알겠지만 롯이 복을 받은 비결은 다른 데 있지 않았습니다. 복의 통로이자 많은 복을 받은 아브라함 옆에 머물러 있었던 것이 롯이 복을 받은 비결입니다. 롯은 아브라함의 조카입니다. 할아버지 데라가 갈대아 지방 우르라는 곳에서 살고 있을 때 아브라함과 나홀과 하란을 낳았습니다. 하란은 롯과 밀가와 이스가를 낳고 우르에서 죽었습니다. 데라는 아브라함의 가족을 데리고 그리고 롯을 데리고 그 우르를 떠나서, 지도에 보시는 것처럼 그 우르를 떠나서 하란이라는 곳으로 이주했고 그곳에 정착했습니다. 상당히 먼 거리입니다. 왜 떠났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데라는 떠났습니다.
아브라함과 다른 가족도 데려가려고 그랬는데 아브라함과 롯만 따라가고 나홀은 가지 않았습니다. 아버지 데라가 하란에서 죽은 후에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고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가나안 땅으로 내려옵니다. 그때 롯은 이미 성인이었습니다. 굳이 아브라함을 계속 따라다닐 필요가 없었습니다만 그는 아브라함과 동행했습니다. 갈대아 우르에서 할아버지 데라가 하란으로 이주할 때도 롯은 작은 아버지 나홀과 다른 가족들과 함께 우르에서 살 수도 있었는데 우르에 머물지 않고 아브라함과 동행했고 하란에서 가나안 땅으로 내려올 때도 역시 아브라함과 동행합니다. 질문 드립니다. 롯이 삼촌 아브라함과 함께 있으면서 아브라함을 미워하면서 욕했을까요? 사랑하고 존경했을까요? 뭐 그런 말은 안 나오지만 롯은 아브라함을 사랑하고 존경했을 겁니다. 롯에게 아브라함은 삼촌이었지만 아버지와 다름없는 존재였습니다. 우르에서 아버지가 죽은 이후에 줄곧 롯에게 아브라함은 책임감 있고 배려심 많은 아버지의 역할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과 롯의 집안이 재산이 너무 많아 한 지역에서 함께 살 수 없게 되고 나중에 헤어지게 됐을 때 아브라함은 이 아들 같은 롯이 잘 되기를 바라면서 롯에게 거주할 땅을 먼저 선택할 수 있는 우선권을 줍니다. 야, 난 여기 살 테니까 넌 저쪽으로 가. 이게 아니라 넌 어디로 갈래? 너부터 정해라. 그게 창세기 십삼 장 팔 절 구 절에 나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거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또한 롯이 거주하던 그 소돔이 시날 연합군에 의해서 점령당하고 롯이 재산도 뺏기고 사로잡혔을 때 아브라함은 집에서 길렀던 군사들 삼백십팔 명을 거느리고 시날 연합군을 쫓아가서 그들을 격파하고 롯과 그의 가족과 재산을 다 찾아옵니다. 목숨 걸고 가서 조카를 구해옵니다. 그것이 창세기 십사 장에 나오는데 십사 장 십사 절 그리고 십육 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아브라함이 그의 조카가 사로잡혔음을 듣고 집에서 길리고 훈련된 자 삼백십팔 명을 거느리고 단까지 쫓아가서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자기의 조카 롯과 그의 재물과 또 부녀와 친척을 다 찾아왔더라. 이렇게 자식 보살피던 롯을 보살핀 삼촌 아브라함을 조카 롯이 미워하거나 뒤에서 욕했을 리가 없지요. 사랑하고 존경하며 아마 기도할 때마다 삼촌을 위해서 복을 빌었을 겁니다.
창세기 십이 장 삼 절 말씀 같이 봅시다. 시작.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축복하는 자에게 복을 내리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아브라함 조카 롯이 아브라함과 더불어 복을 받은 비결이 여기 나옵니다. 조카 롯이 아브라함을 존경하고 축복했으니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약속대로 롯을 축복하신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으로 다시 돌아가 보면 아브라함과 롯이 하란을 떠나서 가나안 땅 세겜에 도착하고 베델 동쪽 산에 장막을 치고 정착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땅에 기근이 들어서 아브라함과 롯의 가족들은 애굽 땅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그곳에서 아내 사래를 잃을 뻔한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은혜로 아내도 되찾고 애굽 왕이 주는 큰 재물을 가지고 다시 가나안 땅으로 올라옵니다. 가나안 땅으로 돌아온 아브라함과 롯은 전에 장막을 쳤던 곳에 거주했습니다. 이 절에 보시면 아브라함에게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하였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얼마나 많았는지는 모르지만 풍부했답니다. 롯도 마찬가지입니다. 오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아브라함의 일행 롯도 양과 소와 장막이 있으므로. 은과 금이 풍부했다고는 하지 않지만 롯도 양과 소와 장막이 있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것만 가지고는 우리가 롯이 어느 정도 재산이 있었는지 추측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런데 육 절 말씀에 보면 어느 정도 짐작은 할 수 있습니다. 육 절 다시 한 번만 더 읽읍시다. 시작. 그 땅이 그들이 동거하기에 넉넉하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들의 소유가 많아서 동거할 수 없었음이니라. 성경은 그들의 소유가 많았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아브라함과 롯의 소유가 비등하지는 않았다 하더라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아브라함의 소유가 월등했다면 아브라함의 소유가 많았다 이렇게 말하지 그들의 소유가 많았다 이렇게 표현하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그들의 소유가 많았다는 건 아브라함도 많았고 롯도 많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롯이 비교 대상이 되지도 않을 정도로 작은 소유만을 가지고 있었다면 굳이 아브라함이 땅이 좁다는 이유로 롯을 멀리 보내지도 않았을 겁니다. 아들처럼 여기면서 우르에서 하란으로 또 하란에서 가나안까지 함께 온 조카를 아브라함이 이유 같지 않은 이유로 멀리 쫓아보냈겠습니까? 껌딱지 같은 롯의 재산을 보면서 아브라함이 불편을 느꼈을 리가 없는 겁니다. 비슷하지는 않았다 하더라도 롯의 재산 역시 아브라함의 재산과 어느 정도 견줄 만큼 많았다는 이야기입니다.
두 집안 모두 재산이 늘어나면서 종들이 싸우는 일이 생겼습니다. 아이들 싸움이 집안 싸움 된다는 말처럼 종들이 다툴 때 아브라함은 좁은 땅으로 인해 롯과의 관계를 염려하게 되었습니다. 아브라함만 그걸 느낀 건 아니겠지요. 롯도 그걸 느꼈을 겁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제 헤어져서 우리 각자의 길을 가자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롯도 아무 말 없이 아브라함의 그 제안을 따라서 나누어지게 됩니다. 오랜 세월 함께 살아오다가 둘 다 받은 복이 너무 많아서 헤어지는 아름다운 이별입니다. 그렇죠? 싸워서 뭐 안 좋아서 헤어진 게 아닙니다. 그들의 관계를 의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두 집안의 관계는 부모 자식처럼 가까웠습니다. 그래서 앞서 언급한 그 시날 연합군의 공격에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었던 롯을 구하기 위해서 아브라함은 목숨을 걸고 군사들을 이끌고 가서 롯을 구해옵니다. 나중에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망시킬 때 아브라함은 하나님 앞에 나가서 롯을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십 명, 사십오 명, 사십 명, 삼십 명, 이십 명, 십 명. 얼마나 아브라함이 얼굴이 뜨거웠겠습니까? 그렇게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면서. 그렇게 기도한 이유가 뭡니까? 조카 롯을 살리기 위해서였습니다. 아브라함과 롯이 비록 헤어졌지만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다는 증거입니다. 그렇게 아름답게 두 사람은 헤어졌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백성들에게 복 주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를 위해서 놀라운 복의 밥상을 차려놓으시고 아담과 하와와 함께 행복하게 계셨습니다. 그러나 그 복의 밥상을 아담과 하와가 걷어차면서 인류의 역사는 하나님의 복과 하나님의 저주가 뒤엉켜 있는 혼돈의 역사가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근본적으로 우리에게 복을 주기를 원하십니다. 롯이 복을 받은 비결이 복의 통로가 된 아브라함 옆에 붙어 있었기 때문이라고 말씀을 드렸지요. 복 받은 사람, 복의 통로가 되는 사람 옆에 붙어만 있어도 우리는 복을 받습니다. 주변에 혹시 복 받은 사람 있습니까? 그 사람 옆에만 붙어 있으십시오. 떡고물이라도 떨어집니다. 스스로 복을 개척할 자신이 없다면 그렇게라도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기왕에 우리가 복을 받기를 원한다면 복의 통로인 사람 옆에 붙어 있는 것도 좋지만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 곁에 붙어 있는 것이 더 확실한 복을 받는 방법 아니겠습니까? 초등학생도 생각할 수 있잖아요. 복을 전달해 주는 사람 말고 복 주는 사람 옆에 붙어 있으면 더 확실한 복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애굽을 나와서 광야에서 사십 년을 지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굶어 죽지 않고 목말라 죽지 않고 적의 공격으로 죽지 않고 가나안 땅에 도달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렇게 복잡한 이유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계셨고 그들이 찰떡같이 하나님 옆에 붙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출애굽기 십삼 장 이십이 절 말씀 함께 봅시다. 시작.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하나님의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백성을 떠나지 않았지요. 그 다음에 민수기 구 장 이십이 절도 봅니다. 시작. 이틀이든지 한 달이든지 일 년이든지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물러 있을 동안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진영에 머물고 행진하지 아니하다가 떠오르면 행진하였으니, 하나님의 구름이 멈추면 이틀이든 한 달이든 일 년이든 이스라엘 백성들도 꼼짝하지 않고 그 구름과 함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구름이 움직이면 이스라엘 백성들도 다 같이 움직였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찰떡같이 붙어서 따라다니다 보니까 하나님의 벌을 받아서 죽은 사람들을 제외하고 사십 년을 광야에 살면서 죽지 않고 살아남은 겁니다. 사랑이 넘치시고 복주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요청하지 않았는데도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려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 위에서 죽게 하셨습니다. 죄로 인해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었던 우리가 예수님이 직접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과 같이 있게 되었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 말씀을 봅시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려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함께 계시려고 오신 하나님과 같이 있기만 하면 우리가 복을 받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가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시든 하나님과 함께 있으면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습니다. 예수님이 복 주시려고 이 땅에 오셨다는 말입니다. 사람들아, 내가 복 주기를 바란다. 제발 도망가지 말고 내 옆에 있어라. 이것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복 주시려고 오셨다는 겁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말씀 봅시다. 시작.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가지가 뭘 열심히 해서 열매를 맺는 게 아닙니다. 가지가 뭘 잘해서 열매를 맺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가지는 줄기에 잘 붙어 있으면 영양분을 공급받고 열매를 맺게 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예수님께, 하나님께 찰싹 붙어만 있으면 그래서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열매도 주신다는 겁니다. 예수님 떠나면, 가지가 줄기를 떠나면 그 결과는 말 안 해도 뻔하지 않습니까? 야곱이 형 에서와 아버지 이삭을 속인 뒤에 도망할 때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나타나서 하셨던 약속도 똑같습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오 절 자주 읽습니다만 또 읽습니다. 시작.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함께 있겠다는 말씀, 복 주시겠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하나님의 약속대로 야곱은 열두 명의 아들과 함께 거부가 되어서 고향으로 돌아옵니다. 예수님을 만나는 사람은 많았습니다. 예수님 곁에 붙어 있어서 복을 누린 사람은 소수였습니다. 사도로 세움받는 복을 누린 열두 명의 사도들, 그리고 기도하며 성령의 임재의 복을 받았던 백이십 명의 성도들이었습니다. 가룟 유다가 죽고 나서 성령에 충만했던 성도들은 가룟 유다를 대신할 사도를 한 사람 세워야 되겠다고 결의를 하고 기도했습니다. 베드로가 추가로 제자의 반열에 오를 사람에 대한 조건을 제시를 합니다. 사도행전 일 장 이십이 절 말씀을 보십시오. 조건이 이렇습니다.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이 조건입니다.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을 뽑겠다는 겁니다. 다른 제자들과 더불어서 예수님과 함께 있던 사람이어야만 사도의 반열에 오를 복을 누릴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복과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과 함께 있어야 복을 받습니다. 제대로 된 복을 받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없어도 돈 잘 벌고 잘 사는 사람 이 땅에 넘쳐납니다. 그런데 그게 복인지 아닌지는 죽어봐야 합니다. 많이 벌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힘과 권세를 누렸다고 그게 그 사람에게 복이었을까요? 아니었을까요는 죽어봐야 아는 겁니다. 예수님과 함께 있어서 예수님이 주시는 복은 확실한 복입니다. 확실한 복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셨, 주시면 그 복의 크기가 작든 많든 크든 적든 예수님을 따라가는 길이 쉬운 길이든 힘든 길이든 풍요로운 삶이든 어쩌면 궁핍한 삶이든 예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삶이라면 그게 복된 삶이라는 겁니다.
십억짜리 아파트 하나 주지 않으시면 저는 복 안 받은 걸로 여기겠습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그럼 평생 복 못 받고 사는 겁니다. 하나님 주신 것에 감사하지 못하면 뭐 어쩔 수 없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예수 옆에 붙어 있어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거라면 그것이 우리에게 복이고 그 복을 누리면서 사는 사람은 행복하게 사는 겁니다. 사랑하는 우물교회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도 복받고 잘 되기를 원하십니까? 정말로 나를 위한 복, 내가 잘 되는 복, 내 삶이 가치 있는 인생이 되는 복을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께 붙어 있으셔야 되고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 사람 옆에 붙어 있어야 됩니다. 어떻게 하면 여러분 하나님 옆에 붙어 있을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 주시는 복을 받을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습니까? 기도하면 됩니다. 말씀 묵상하면 됩니다. 하나님 만나기를 사모해서 예배드리면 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섬기고 봉사하면 됩니다. 믿음의 형제 자매들과 예수의 이름으로 사랑의 교제를 나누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면 됩니다. 예수 이름 때문에 정직하고 겸손하게 때로 손해를 보고 고난을 겪으면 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호흡하고 생활하는 모든 순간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순간이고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면 복을 주십니다. 이천이십이 년은 여러분의 찐 친구 되신 예수님과 함께 지내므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풍성하게 받아 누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으로부터 풍성한 복을 받은 우물교회 성도들이 우물교회를 통해서 복을 나누고 복을 전달하는 통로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찐 친구 되신 예수님을 소개하고 전달하고 다른 사람도 복 받을 수 있도록 복의 전달자, 복덕방, 복음 중개소 되시기를 거룩하시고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